무슨 일 있어가지고 상담 요청을 했어?
쌤 저 마음에 안 들죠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쌤 왜 저한테만 추가 숙제 내주세요?
선생님이 너한테만 수- 추가 숙제를 내줬다? 아니야. 그럴 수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잖아.
쌤 냄새 난다고 제가 원장쌤한테 일러서 그런 거잖아요.
그 너야?
캐츠.
선생님 그렇게 속 좁은 사람 아니야. 유진이 네가 계속 선생님이 내준 문제를 틀리고 틀리고 틀리니까 자동 처방돼서 숙제가 나가는 거지. 선생님이 무슨 너한테 내가 왜 그러겠어.
근데 이렇게 많이 든다고요?
진짜야. 유진이 네가 안 틀리면은 오답 자동 처방도 없어. 그리고 선생님 냄새나?
캐츠.
어른이 무슨 애한테 복수야. 아니 숙제에서 틀리면 다시 풀어봐가지고 복습도 하고 다 지 잘 되라고 해주는 건데 선생님 마음도 모르고 할 때는 아휴 냄새가 난다. 뭐 냄? 어? 냄새가? 아.